야 드론 뭐라씨 드론 몰빵 드론 몰 빵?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야오오 오씨 솔리 씨, 하아 이리 와라 이리 와라, <웃음> 아, 아. <웃음> <야>. <웃음> 저기 봐라. <laughs> 내려와라 이 새끼야 <웃음> <웃음> 야 지금 군주도 내려오라 카는데 <laughs> 아 군주 잡아야 돼아 언제 <laughs> <laughs> 아 <어렵다. 웃음> 슬래치 가. 최강이다. 으러 <laughs> 뭐, 어차피, 어차피 <laughs> 야, 나만, 씹 야, 나만, 씹으 야, 나만, 나만, 나 나만, 이나이나 i 으아아아아 오! 슬레치가 간다 슬레치 망치 가자 망치 가자 no. <laughs> 아. 안 돼! 안 돼! 죽었어! 죽었어! 이 자식 렛 배달하는 거 뭐야? 이 자식! 왜? Oh, shit. 아, 오~~ 시 c o n 예비가 마이를 <와바이를> 이겼다. 와. <laughs> 아슬지불 아, 한번 <슬리치> 남았다. <불편>. 아, <laughs> 아 <한번> <laughs> 재밌다. 울잼. <laughs> 어, 이런 애들이 내식이 많아야 된단 말이야. 아 그러니까.